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말씀. 위로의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눈을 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금방 고장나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내 몸이 정상적으로 움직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육체의 아픔뿐 아니라 마음의 병에도 무관심하지 않게 하소서. 상처받고도 아닌 척하다가 결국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게 하소서. 아버지는 삶과 죽음을 넘어서 나의 영원한 아군이십니다. 사람들은 모두 나를 버려도 주님은 절대 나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사람에게 받은 상처를 진정 위로하고 회복하시는 분도 하나님뿐이십니다. 주님으로 인해 오늘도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변치 않는 주님의 사랑을 배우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